자, 팔백구십구 번입니다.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이 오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. 자, 직각삼각형은 아무렇게나 그냥 하나 그려놓고 생각을 해봅시다. 얘 외접원과 내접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접원 먼저 그려놓고요. 외접원 딱히 그릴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직각삼각형의 외접원, 외심 어디 있죠? 빗변의 중심에 외심이 있고 요만큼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요 길이를 A, <clears throat> 요 길이를 B, 요 길이를 C라고 한다면 아, 일단 C가 외접원의 반지름의 두 배다. 외접원의 반지름을 대문자 R이라고 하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소문자 R이라고 해볼게요. 문제 일단 R 더하기 R이 오다라는 게 깔려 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일단 어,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최소값이고, 그죠? 그럼 또 뭔 얘기를 할 수 있죠? 할 수 있는 걸 막 적어보자고. 뭔 얘기를 할 수 있죠? 당연히 피타고라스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다. 당연한 얘기고요. 그죠? 그 다음 음... 내접원의 반지름 R에 대한 얘기를 또 추가로 해야겠는데 직각삼각형에서는 이게 제일 만만하죠. 여기 R이고 여기 R이고 여기 R이고 여기가 A 마이너스 R이고 요만큼이 접선의 길이가 같다. A 마이너스 R. 요만큼이 또 B 마이너스 R이고 아, 요만큼이 또 B 마이너스 R. 그죠? 아, 그럼 A 마이너스 R하고 B 마이너스 R 더한 게 C다. A 마이너스 R하고 B 마이너스 R하고 더한 게 C다. 아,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<clears throat> A 더하기 B 마이너스 C가 이알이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. 됐나요? 음. 근데 봐봐. C가 이알이니까 어, 여기 이알 넣고 넘기면 이알 더하기 이알인데 어, R 더하기 R이 오라고 준 거야. 아, 얘를 십이라고 주고 싶었던 것 같아. <clears throat> 그죠? A 더하기 B가 몇이다? 십이다라는 거. 나 지금 구하고 싶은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최소값인데 C제곱이 뭐라고 알고 있냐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두 배인 거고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 구해가지고 얘 최소값 구하고 있으니까 얘 최소값 구해서 두 배 때리면 되지 않냐 이거야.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 뭘로 구해? 나 지금 A 더하기 B가 십인 걸 알고 있으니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써보면 코시 슈바르츠 꼴에 맞춰서 부등식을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어, 근데 얘가 얘는 이고 a 더하기 b가 십이니까 얘가 십에 제곱해서 백 들어가겠네, 그지? 아, 그러니까 얘가 그 자체로 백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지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최소값이 백이다라는 거. 네. 팔백구십구 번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.